여러분, 퇴근하고 왔습니다. 퇴근하고 와가지고 씻고 지금 빨래 돌리고 있습니다. 어제 이제 머리 잘랐는데 회원님이 오늘 저한테 세미 빡빡이라고 하더라고요. 쎄빡. 머리를 좀 원래 이렇게 이렇게 올리면 좀 괜찮은데 씻고 나와서 지금 거의 뭐 장혁이 됐어요. 아, 제가 요새 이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진짜. 제가 시작한 거긴 한데 이거를 꾸준히 유지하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에요, 진짜. 이걸 꾸준히 한다는 것 자체가 뭐든 꾸준히 하는 사람이 진짜, 진짜 짱입니다. 짱이에요. 인류야, 인류. 그래서 이거를 왜 꾸준히 못할까 생각을 해보니까 다 잘하고 싶어서 결과가 잘 안 나오면 어떡하지? 아, 조회수가 이번 거 잘 안 나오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 때문에 더 좋은 컨텐츠가 뭐가 있을까 계속 고민만 하다가 계속 못 올리는 것 같아요. 근데 좀 생각을 바꿨습니다. 영상을 틀어서 아무 말을 안 하더라도 그냥 아무거나 올리기로 했어요. 운동도 마찬가지고 약간 멈추는 게 제일 위험한 거잖아요. 운동을 안 하게 되는 게. 잠깐 쉬었다가 하는 거는 괜찮은데 멈추는 게 제일 위험하기 때문에 제가 진짜 위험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와, 이러다가 진짜 멈추겠다. 내가 하려고 해서 시작했는데 멈추겠다 싶어서 그냥 아무 말이나 하고 그냥 이 영상을 내가 꾸준히 뭔가 하는 거에 의미를 좀 두고 싶어서. 의미가 엄청 큽니다. 이게 잘 되든 안 되든 꾸준히 한다는 게 의미가 엄청 커요, 진짜. 그래서 이걸 좀 꾸준히 아무거나 좀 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 세미 빡빡이, 어제 세미 빡빡이가 된 이후로 앞이 잘 보여요. 시야가 항상 똑같이 보이긴 했는데 지금 확실히 눈이 더 잘 떠지긴 합니다. 이게 빨래가 4분 남았습니다. 샤워 1세트, 돌돌이 2세트. 아니, 돌돌이를 진짜 해도 해도 머리카락이 계속 나와 진짜. 어떻게 머리카락이 이렇게 진짜 너무 털이 너무 많이 나와 진짜. 나만 그런 거 아니겠죠? 털이 너무 많이 나와 진짜. 털 계속 밀어야 돼요 진짜. 이제 샤워 1세트, 돌돌이 2세트, 핸드폰 닦기 1세트, 빨래 개기 2세트.